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오늘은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 명절 연휴의 첫날입니다. 보통 명절이 가까이 와서 하는 설교의 내용은요, 대부분 가정의 평화를 이루십시오. 우리 가정 가운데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십시오. 가정에서도 선한 삶을 살아 가족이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발견하게 하십시다. 이런 내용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본문을 묵상하는데 마음이 참 답답해져 왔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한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데 화평이 아닌 분쟁의 이야기, 더군다나 가정의 분쟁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자아가 생겨나기 시작하는 청소년 시기에 이 말씀을 접하게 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분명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실 때에 평화를 주시러 오셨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 스스로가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 맞는 것일까 하는 첫 번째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근본적으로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믿어도 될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물론 어릴 적에 아직 신앙의 지식이 많이 없을 때에 어리석은 생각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서 노아의 홍수 이야기와 더불어 참 많은 묵상을 했던 본문과 같습니다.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또한 깊게 봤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심판에 이르지 않는 지혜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지혜가 필요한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현재 영적으로 치열하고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악한 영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흔듭니다. 또한 영적 갈등을 일으키게 합니다. 또한 믿음을 약하게 만들고 병들게 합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를 통하여서 잘못된 수많은 사이비, 이단 단체들이 드러났습니다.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심판이 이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본문의 시작인 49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라고 말입니다. 사실 불이라는 것은 심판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심판하러 오셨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심판에 이르지 않는 지혜가 우리를 악하고 혼란하고 또한 악한 영들의 유혹이 판치는 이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줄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지금부터 함께 묵상할 세 가지 지혜를 습득하는 사랑하는 법환의 교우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는 지혜 첫 번째는 영적인 유혹에 휘말리지 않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세상은 더욱더 영적으로 치열해졌습니다. 악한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구원 역사를 방해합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51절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싸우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녀들인 우리로 하여금 악한 영들과 싸워 이기게 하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악한 영들은 더욱 거세게 우리에게 도전해 올 것입니다. 다양한 유혹들과 고통으로 우리 성도들을 넘어지게 합니다. 심지어 가족들 간에 믿음 때문에 영적인 싸움도 일어납니다. 이 현상을 오늘 본문 52절과 53절을 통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마치 본문을 보면 우리 예수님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니라 악한 영들의 도전 때문에 이 싸움이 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믿음으로 견뎌야 할 줄 믿습니다. 초두에 제가 어릴 적 질문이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싸움이 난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 사실은 그 싸움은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악한 세력 때문인 것을 알고서 더 이상 이 질문을 마음에 품지는 않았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는 지혜 둘째는 주님이 가까이 오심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의 특징은 영적 분별력이 상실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가 영적으로 무뎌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세상에 더욱 집착하게 됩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서 수많은 정보를 찾고 수집하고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그러나 정작 가장 중요한 영적인 생명에는 무지하게 됩니다. 심판의 주님이 가까이 오고 계심을 모른 채 세상에 빠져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왔다는 사실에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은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분주하고 힘든 시대에 살고 있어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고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죽으면 끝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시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셨습니다. 서로 장가들고 시집갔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분별하지 못해 멸망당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노아 당시처럼 쾌락과 유흥을 쫓고 하나님의 경고에는 귀를 기울이를 닫는 이 시대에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거듭 말씀합니다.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과 기름을 들고 준비하고 기다리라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깨어 기도하고 근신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법환의 교우님들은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음을 인지하고 멋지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본이 되는, 모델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는 지혜 세 번째는 먼저 화해를 신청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치열한 경쟁으로 인해 다툼과 시기가 가득하고 영적으로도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면서 우리 스스로도 많은 실수와 잘못을 저지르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으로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한다고 하지만 우리도 실수합니다. 우리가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자신을 합리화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룩하다라는 말은 구별되다, 다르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물론 실수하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먼저 손 내밀어서 화해를 신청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화해를 하길 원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심판으로 가지 않게 됩니다. 실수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실수투성이고 문제가 가득한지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은 딱 한 가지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해를 신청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먼저 세상 사람들에게 화해를 신청할 수 있는 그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는 이들을 보면서 통탄해하고 계십니다. 56절과 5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더욱 깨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또한 의식하면서 지혜롭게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영적인 싸움은 치열하게 치르고 다른 사람과는 화목하게 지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지혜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 힘든 세상을 분간하고 주님이 다시 오심을 멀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아는 지혜, 영적인 유혹에 휘말리지 않는 지혜를 달라고 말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대의 거룩함으로 성결케 하기에 힘쓰는 우리 법환의 모든 교우님들 될 수 있도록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대를 잘 우리가 지내보낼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의 삶이 수많은 영적 유혹 앞에 놓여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영적인 유혹 앞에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음을 믿게 하시고 또한 먼저 손 내밀어 화해를 신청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바라기는 설 명절을 보내는 가운데 가정 가운데 또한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행복이 가득한 설 명절, 주님과 동행하는 설 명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